네, 다음 문항 보겠습니다. 자, 두 함수가 주어져 있는데 무리함수하고 2차 함수의 일부가 주어지면 역함수 확률이 높아요. 그러면 꼭지점을 생각하시면 돼요. 이건 5분의 k, 0이고 이거는 꼭지점이 0, 5분의 k죠. 자, 그 다음 또 가능성을 생각해야 되는 게 이 x의 계수, 무리함수 안쪽에 있는 거, 그냥 루트 바깥쪽은 무조건 1이거나 마이너스 1이어야 돼요. 그거하고 최고차항 계수하고 서로 역수관계여야 돼. 그죠? 그러면 가능성이 생기는 건데 왜 그러냐면 꼭지점이 y equal x 대칭이니까 5분의 k, 0이 여기 있으면 0, 5분의 k는 여기 있잖아. 그래 그림을 이렇게 그려지고 얘는 2차 함수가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기 때문에 이렇게 돼서 실제로 맞아요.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뭐 예를 들면 바깥쪽이 마이너스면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역함수는 아니야. 그래서 그림을 그려 보시던지 아니면은 머릿속으로 그림을 생각해서 역함수 관계인지 판단하시면 돼요. 사실 뭐 역함수를 직접 구해봐도 되긴 하는데 이게 수식으로 볼 줄도 알으셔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봤습니다. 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려면 이러면 안 되겠죠. 이걸 왼쪽으로 움직이고 이걸 아래쪽으로 움직이셔야 되겠죠. 그래서 얘를 조금 아래쪽으로 움직이고 이걸 조금 왼쪽으로 같이 움직이겠죠. 그러면 이렇게 접할 때 이제 한 개 되는데 그거보다 더 작게 되면 잠시만요. 작게 되면 이렇게 두 개 만나겠죠. 그죠? 그래가지고 두 개 만날 때가 딱 언제까지냐면 이게 계속 내려가거든요. 계속 내려가, 이렇게 계속 내려가. 아, 이게 아니고 이건 계속 왼쪽으로 가고 이게 계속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은 하나 만나. 그래가지고 경계를 찾으셔야 돼. 그때 경계가 언제냐? 이렇게 꼭지점이 0,0일 때죠. 딱 이때가 경계예요. 그죠? 그래서 0,0일 때 k는 꼭지점이 0,0이라면 k는 0일 때니까 k가 0서부터 그 다음 언제 딱 경계가 되냐? 접할 때죠. 이렇게 위쪽 올라가다가 한 여기쯤 해볼까요? 여기쯤. 그리고 여기 딱 접할 때 보단 작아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k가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리고 오른쪽은 접할 때. 그러면 여기 만날 때가 y equal x에서 만나는 거니까 y equal x하고 같다라고 해서 이거 빨간색이 안 움직이네. 이렇게 여기. 토랑아 잠깐만 좀 이따. 그래가지고 무리함수하고 하는 게 편하겠죠. y는 x하고 교점 구하는 거니까. 그러면 제곱을 해가지고 이항을 하시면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k는 0이기 때문에 판별식 쓰시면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K 값은 4분의 25보다 작으셔야 돼요. 정수의 개수는 0, 1, 2, 3, 4, 5, 6 이렇게 7개가 되겠죠. 시험 문제 많이 나오니까 꼭 챙겨두시길 권장드립니다. 여기까지.